세 분도 유닛으로 활동하니까 좋은 점 하나만 알려주세요. 유닛 하면 이게 좋다.
유닛으로 좋은 점? 음,
헤매 시간이 줄어들죠?
아,
아, 맞아, 맞아. 아, 그런 게 있구나.
아, 간결 명료하시네요.
예,
아, 맞아.
이게, 이게
그럼요.
아, 그래서
제일 크네.
이게 가장 크지 않을까.
예전에는 한 시간 전부터 준비했다면 지금 한 오십 분 전, 사십 분 전부터 준비하면 되나요?
예전에 두 시간 반이었으면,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이었으면 한 시간으로, 한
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예.
시간 반으로 줄어든?
아, 맞아, 맞아. 네.
어,
예.
그래. 그리고 이동할 때도 편하고.
그쵸.
네.
그쵸.
예.
이, 그, 거리 두기가 가능해지죠. 차 안에서.
예. 그렇네.
예.
아니, 그럼 안 좋은 점은 뭐 있어요? 아, 요거는 좀 불편하다.
안 좋은 점?
어, 보고싶죠. 어, 보고싶죠.
아, 그쵸.
네.
아,
음, 제일 클 것 같아요.
예.
우리
맞아요.
그렇죠.
메시지 하나 남겨주세요.
어? 잠시만요. 아, 아,
<laughs> 아, 생각하셔야 돼.
아, 성진 씨.
어, 잘 지내고 있죠?
예.
아, 저희, 어, 또 우리 완전체로 모여가지고 또 금방 활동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어,
네. 잘 지내고 있죠? 아, 저희, 어, 또 우리 완전체로 모여가지고 또 금방 활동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어,
네. <laughs>
오케이.
아, 그래요.
알았어.
여기 나나 씨.